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에 도움이 되고자 노력하는 티송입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래도 이번 주에는 증시가 꽤 올라줘서 마음의 짐을 조금이나마 덜 수 있었지 않나 그렇게 생각됩니다. 그래도 저는 오늘의 상승을 끝으로 약세장, 베어마켓 랠리는 일단락된 듯한 느낌입니다. 그 이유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식 투자를 하기 전에 현재 장이 강세장인지 약세장인지 그것을 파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강세장에서는 베팅을 크게 해도 큰 문제가 없지만 약세장에서는 베팅을 크게 하면은 잘못하다가는 큰 손해를 보기 쉽습니다. 강세장 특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요. 강세장은 정배열입니다. 그러니까 장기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밑에 있고요. 단기 이동평균선이 그 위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것이 강세장입니다. 상승이 길고요. 하락이 짧습니다. 상승이 길고 하락이 짧습니다. 그리고 대형주 중에 주도주가 있고요. 큰 손들의 매수가 계속해서 들어옵니다. 약세장은 반대로 보시면 됩니다. 장기이동평균선이 위에 있고요. 단기이동평균선이 하락과 상승, 하락과 상승, 하락과 상승을 반복하는 것이 약세장입니다. 하락이 길고요. 상승이 짧습니다. 하락이 길고 상승이 짧습니다. 그리고 대형주 중에 주도주가 없습니다. 큰 손들의 매도는 계속됩니다. 이것이 약세장입니다. 이런 걸 판단해 볼 때 저는 현재장이 약세장이라고 판단합니다. 그러면 삼월에 주가지수는 어떤 변동이 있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월은 저가가 마이너스 이십칠 퍼센트에서 오늘 종가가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로 끝났습니다. 주간으로는 저가가 마이너스 육 점 팔팔 퍼센트에서 종가가 플러스 구 점 육팔 퍼센트로 주간 단위로는 저, 저가에서 종가까지 약 십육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보였습니다.
투자 주체별 매매 동향을 보면요. 삼월 일일부터 삼월 이십칠일까지입니다. 거래소에서 개인이 십조 육천억 매수, 외국인이 십이조 매도, 기관은 천팔백억 매수로 중립이고요. 코스닥에서는 개인이 천백억 매수, 외국인이 이천삼백억 매도, 기관이 천오백억 매수입니다. 기관 중에는 연기금만 거의 매수 주체로 나왔고 나머지 주체는 거의 중립 수준입니다. 그러면 이번 주 상승 이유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각국 부양, 각국에서 부양책에, 부양책을 많이 내놨는데요. 거기에 대한 기대감입니다. 먼저 우리나라 한국은행이 석 달간 무제한으로 환매 조건부 채권을 매입하기로 했습니다. 이는 글로벌 금융위기나 외환위기 때에도 없었던 조치로 전례 없는 강수입니다. 그만큼 현재 상황이 심각하다는 판단을 한 것인데요. 한은의 이번 무제한 유동성 공급 조치로 유동성 확보에 어려움을 겪던 증권사와 제이 금융권들은 급한 불은 껐다는 평가입니다. 코로나십구로 단기시장 금리와 회사채 금리가 급등하면서 일반 기업은 물론이거니와 제이 금융권을 중심으로 자금 경색 현상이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글로벌 증시가 폭락하면서 해외 운용사들의 마진콜 문제로 자금 확보에 비상이 걸린 증권사들이 씨피를 대거 처분해 자금 확보에 나서면서 씨피 금리가 급등했습니다. 최근에 증권사들이 해외 이엘에스를 많이 발행했는데요. 거기서 그 주가가 떨어지다 보니 이엘에스에 대한 마진콜, 추가 증거금 납부 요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대형 증권사 두세 군데에서 약 일조 원 정도를 그 추가 납부를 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미국의 이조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이천칠백조 원의 경기부양 패키지가 상원을 통과했는데요. 하원 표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이번 주 증시가 상승한 이유는 낙폭 과대 인식에 의한 반발 매수가 있었습니다. 이번 달만 해도 최저점이 마이너스 삼십, 이십칠 퍼센트, 마이너스 이십칠 퍼센트까지 빠져가지고 거기에 대한 반발 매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베어마켓 랠리가 일단락됐다고 보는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기업들의 실적이 너무 안 좋습니다.
이월 글로벌 스마트폰 판매량이 지난해 이월보다 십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출하량은 삼십팔 퍼센트 감소했고요. 그리고 두산중공업이 지금 자금난에 조금 빠져 있는데 사월에 정부에서 일조 원 지원을 예정한, 예정입니다. 산업은행과 수출입은행이 각각 오천억 원씩 부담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현재 코로나로 인해 우리나라 기업뿐만 아니라 세계 기업들의 공장이 많이 멈춰선 상황인데, 먼저 우리나라 주요 기업 해외 공장 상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차, 기아차, 삼성전자, 엘지전자 전부 해외 공장에서 공장 가동 중단으로 인해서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생산을 못하는데 어떻게 판매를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일 분기, 이 분기 주요 기업들의 실적이 상당히 안 좋을 것으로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요타 소식인데요. 도요타, 도요타 자동차가 은행권의 대규모 융자를 보장 요청했습니다. 일조 엔, 우리나라 돈으로 약 십일조 원인데요. 도요타는 작년 말 기준으로 약 오조 엔, 우리나라 돈으로 약 오십육조 원의 현금 및 예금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런데도 일본을 비롯한 세계 각국의 공장이 가동 중단되는 상황에서 미래에 대한 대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돈이 필요한 건 아니고 혹시 미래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미리 융자를 보장 요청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필요할 때 언제든지 지체 없이 자기네들이 돈을 쓸 수 있도록 그렇게 대비를 요청한 것입니다. 그리고 베어마켓 랠리가 끝났다고 보는 두 번째 이유는요. 월간 기준으로 저점에서 약 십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외국인들의 대량 매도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이 부분이 상당히 우려스러운 점입니다. 미국 증시가 오르던 내리던 우리나라 증시가 오르던 내리던 외국인들은 계속 매도 중인데요. 사실 외국인들의 매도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 증시, 미국이나 유럽, 신흥국에서도 다 똑같이 나오는 문제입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부터 삼월 이십칠일 오늘까지의 매매 동향을 보면은 거래소에서 개인이 약 이십조 원 매수했습니다. 외국인이 십오조 원 매도했고요. 기관이 칠조 원 매도했습니다. 코스닥에서는 개인이 약 삼조 원 매수, 외국인이 일조 일천억 매도, 기관이 일조 육천억 매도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가장 큰 문제가 이 코로나 문제입니다. 코로나가 현재 미국, 유럽 등에서 또한 다른 아시아 국가에서도 계속 확산 중인데요. 이 코로나로 인해 기업들의 피해가 어느 정도인지 언제까지 계속될는지 그것을 모르기 때문에 상당히 지금 우려가 큰 상황입니다. 또한 기술적 분석으로 보면 하락장에서 이십일선 근처까지 상승해 가지고요. 어느 정도 상승을 마쳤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다음 주 시장 예측과 대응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는 약세장을 예상합니다. 지금 삼월 이십칠일 오후 아홉 시 정도인데요. 현재 영국이 마이너스 사 퍼센트, 독일이 마이너스 이 점 육 퍼센트, 프랑스가 마이너스 이 점 육 퍼센트 하락 중입니다. 그리고 미국의 나스닥 선물은 이 퍼센트 이상 하락 중이고요. 코스닥, 코스피 지수가 마, 만약 오일선 밑으로 다시 내려가면 매수에 아주 신중해야 됩니다. 참고로 코스피 일간, 일간 차트인데요. 이 검정색이 오일선입니다. 이 오일선을 계속 따라 내려오면서 주가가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일선을 강하게 돌파할 때 그때 매수하자고 했는데 이날, 이날부터 그래도 짧은 랠리가 있었던 것입니다. 오일선을 돌파한 후에 랠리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다시 이 주가가 이 오일선, 검정색 오일선 밑으로 내려오는 이런 일이 생기면은 매수에 신중하고 다시 오일선 위로 올라갈 때, 오일선 위로 올라갈 때 매수 시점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대표 기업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현대차, 기아차 모두 보수적 대응을 권고드립니다. SK하이닉스 주가입니다. SK하이닉스도 하락이 길고요. 상승이 짧고 하락이 길고 상승이 짧습니다. 다음 주 아니면 향후 어떻게 될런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차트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락이 짧, 하락이 길고 상승이 짧고 하락이 길고 상승이 짧습니다. 전형적인 약세장입니다.
현대차는 하락이 더 깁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그래도 아이티 기업으로 반도체를 가지고 있는데 현대차는 자동차 생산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지금 자동차 생산도 안되고 판매도 상당히 부진합니다. 그래서 하락이 더 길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기아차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모두 보수적 대응을 권해드립니다. 그래서 단기 트레이딩에 자신 있는 사람만 매매하고요. 매수 시에는 코로나로 인한 피해가 상대적으로, 상대적으로 적은 업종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만약 대형주를 매수하실 시에는 인버스 이티에프를 매수하여 지수 하락에도 어느 정도 대응할 수 있는 헤지 전략을, 헤지 전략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휴대폰과 자동차가 안 팔리니 이런 관련 코스닥 종목은 매수에 신중하시고요. 단기 트레이딩으로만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번 주 상황과 다음 주 시장 예측을 했는데요. 잘 대응하셔서 성공 투자하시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